어떡해. 애들 다 타 죽었겠다.
어머, 아가 세상에 어떻게 여기 혼자 있어, 애기가.
이미 손쓸 도리가 없는 사체들이 많았고요. 털이 거슬린 그런 화상의 흔적들. 병원에 이송해서 체크를 해보니까 폐 쪽에도 심각한 데미지를 입었고,
새 소리 들렸지? 어디야? 어디야? 엄마 빨리! 어디?
저희들은 이제 재난 문자를 보고 이동을 합니다. 남아있는 동물들이 없는지 확인하는 절차를 구호활동의 일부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. 아무런 지원 필요 없고 어디가 가장 피해가 심한지 정보만 좀 알려주길 원한다라고 요청을 했을 때도 그건 나중에 하자. 동물들의 고통이죠. 그 고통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?
산에 불 내려면 손은 어떡하노? 걱정인데 어떻게 가요?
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